나는 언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?
스마트폰 뉴스피드에서 보이는 환율, 단순한 숫자로 치부하시나요? 하지만 이 숫자가 내 집 마련 꿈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나요? 환율이 오르면 집값이 떨어지고 내리면 집값이 오른다는 단순한 공식 뒤에 복잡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. 환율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과 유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이는 부동산 시장에 큰 압박을 가합니다. 또한 건축 자재 가격의 변동과 금리 변화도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. 환율이 오르면 대출 금리가 상승해 구매력이 저하되고 반대로 환율이 내리면 수출 기업의 어려움이 부동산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결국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우리의 미래와 직결된 중요한 요소입니다. 부동산 시장에서의 기회와 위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